오늘 아침 반짝 꽃샘추위가 기승입니다. 오늘 울산의 아침 기온 영 도로 출발했고요. 체감온도는 영하 삼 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행히 낮부터는 따뜻한 남서풍이 불어들면서 추위는 누그러지겠습니다. 밤사이 울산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었습니다. 오늘 오전까지도 바람이 최고 시속 사십오 킬로미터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한편 당분간 맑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울산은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경상권은 대체로 맑겠고요. 대기가 무척 건조하면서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지역별 기온 살펴보면 현재 부산과 양산이 일 도, 울산은 영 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산이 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해상에서 최고 육 미터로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주간 날씨입니다. 당분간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낮 기온도 이십 도 가까이 오르면서 따뜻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